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과 또 오늘 하나님 앞에 헌신 다짐하는 제사 남선교회 회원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우리 주님의 평안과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어느 지역에 연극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주변 사람들의 반대에도 무릅쓰고서 이 도시 외곽 지역에 극장을 하나 짓게 됩니다. 연극을 좋아했던 이 사람에게 이 극장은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극장을 개관하자 이 식당과 백화점, 커피숍 등 연이어서 많은 것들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극장가는 이 지역의 명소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아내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자신에게 있어서 그리고 이 지역에 있어서 매우 중요했던 이 극장을 헐고 높은 빌딩을 지어서 임대 사업을 하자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극장이었지만 이 아내의 거듭된 주장에 의해서 그만 그 극장을 헐고 빌딩을 짓게 됩니다. 그러나 빌딩이 완공될 무렵에 주변 백화점은 폐업을 하게 되었고 음식점들도 하나 둘씩 문을 닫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땅값은 폭락하게 되었고 거리 또한 썰렁해지게 되었습니다. 빌딩 임대 사업은 결국에는 실패로 돌아가고 맙니다. 게다가 극장주 시절 그에게 향하던 주의 어린 주변의 이 존경 어린 시선들은 어느덧 비난과 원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결국 그는 돈과 명예 모두를 잃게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이렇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입니까? 극장은 연극을 좋아했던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했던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자신을 넘어서서 이 지역에는 없어서 안 되는 매우 중요한 명소였습니다. 우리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각자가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것들에 가치를 두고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가족을 매우 중요하게 여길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매우 중요하게 여길 겁니다. 물론 자신이 갖고 있는 물질이나 귀중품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도 있을지 모릅니다. 각자가 자신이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것들에 그 가치를 두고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다른 무언가로 인해서 그 가치들을 잊고 삶을 살아간다라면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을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들을 놓치기 쉬울 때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 것들이 가장 중요하십니까? 혹시 그 중요한 것들을 잊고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는 이 미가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 번 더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미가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고 뉘우쳐야 될 죄악들을 일일이 지적하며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 미가 선지자는 당대 최고의 선지자였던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대에 함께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가 궁중 선지자로서 주로 정치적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면 이 미가 선지자는 모레셋의 이 시골 출신 선지자로서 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도덕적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당시 북쪽에서는 중근동의 최대 강대국이었던 이 앗수르 제국이 끊임없이 남유다와의 접촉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군사적 힘으로 바탕으로 해서 상호 교류를 촉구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앗수르의 남진을 막기 위해서 남유다는 이 애굽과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친앗수르파와 친애굽파가 상존하게 되었고 그 결과 유다는 앗수르와 이 애굽 문화의 끊임없는 영향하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의와 불법이 만연하게 되었고 종교는 타락의 길로 걷게 된 것입니다. 도처에서 폭력이 만연하게 되었고 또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은 재물의 노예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 가리워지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는 최고의 경제적 풍요를 누리고 있겠지만 영적으로는 폐허한 시대를 살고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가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어기고 우상 숭배를 하고 사회적 불의를 저지른 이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심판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말씀의 이전의 그 앞부분인 사 절 오 절 말씀을 우리가 먼저 알아볼 필요 있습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너를 애굽에서 데려오지 않았느냐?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이 너희 앞에서 이끌어가지 않았느냐? 너희는 이 사실을 기억하라. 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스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발락과 발람은요, 민수기 이십사 장에 나옵니다. 발락이라는 모압 왕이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 나귀를 통해서 발람에게 저주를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저주 못하게 다른 사람들이 너희를 보호해줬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싯딤에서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싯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싯딤에서 미디안을 쳐부숩니다. 그리고 길갈로 가는 길이 어떠한 길입니까? 길갈은 여호수아가 요단강 건너편의 여리고성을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싯딤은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의 종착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갈은 이 가나안 생활의 첫 출발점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애굽으로부터 너희를 이끌어 가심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오늘 본문 말씀 육 절 칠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면 되겠습니까? 일 년 된 송아지를 받으시겠습니까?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기름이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내 허물을 용서받기 위해서 맏아들을 바치고 내 영혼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내 몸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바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들은 자신들의 죄악을 깨닫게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서 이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대책을 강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해결해 줄 거라고 믿었던 이 제사를 그 대책으로 내세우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그들은 번제물로 가장 좋은 일 년 된 송아지를 또한 천천의 숫양, 만만의 강물과 같은 기름 등 많은 제물, 그리고 맏아들 곧 그 몸의 열매와 같은 특별한 제물을 드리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느냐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미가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됐고, 제발 네가 나를 사랑한다라면, 네가 나를 예배한다라면, 네가 나를 믿는다라고 한다면 정의를 행하라, 인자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그 어떠한 화려함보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러한 것들, 정의와 인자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행한다라는 것, 과연 이러한 것들은 어떠한 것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이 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들을 통해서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우리는 무엇이 중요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정의를 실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의는 하나님의 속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정의는 재판관이 바른 판결을 내리는 것을 나타내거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심판을 나타내는 경우에 사용되어집니다. 아울러 이는 일상적인 삶의 행동 가운데서 또는 말 가운데서 또는 그 생각과 그 사상 가운데서 보이고 간직해야 되는 그 정의로움 또는 정직함을 의미하며, 더 나아가서는 사회적으로 충분한 정의를 보장받을 수 없는 이 사회적 약자들, 곧 이방인이나 고아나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않는 것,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사회적 약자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펼치는 실천을 통해 드러나는 것을 말합니다. 본문이 말하는 정의는 개인적인 차원의 정의와 사회적 정의를 포괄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정의를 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간직하며 또 그 성품대로 살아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정의를 그 삶 가운데서, 생활 가운데서, 세상 가운데서 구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난한 자들의 등가죽을 벗기고 뼈의 살을 뜯어서 그 살을 먹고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백성들에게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간직하며 그 성품대로 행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은 한국교회의 이 사회적 신뢰도 여론조사 결과 발표하는 그러한 세미나를 가졌다라고 합니다. 전국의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의 현실을 바로 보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한국교회가 어떻게 하면 신뢰받을 수 있는 기관이 될 수 있는지, 또 우리 기독교인들의 믿음이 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깊은 성찰을 하고자 리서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조사 내용에 보하면 이렇습니다. 한국교회 신뢰도는 이십 점 일 퍼센트의 수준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삼 대 종교별 신뢰도에서는 일 위가 천주교로 삼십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에 불교가 이십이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마지막 삼 위는 우리 기독교가 십팔 점 구 퍼센트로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들이 나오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크리스천들의 정직하지 못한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을 나타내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사회로부터 질탄받게 되었고 점점 신뢰를 잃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국교회는 앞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이러한 상황들에 대해서 모범적인 좋은 예시가 하나 있습니다. 교회는 연약한 사람들이 종교를 의지하러 가는 곳이다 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십 세기 최고의 과학자로 평가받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입니다.
이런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에게 이 교회를 향한 인식이 바뀌게 되는 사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아인슈타인이 활동하던 당시에는 이 독일의 나치가 일어납니다. 그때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대학의 지성인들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대학 교수들은 즉시 나치의 무릎을 꿇고 아첨했습니다. 그들은 나치가 주장하는 잘못된 인종이론을 마치 옳은 것인 양 떠들어댔습니다. 또 나는 신문과 언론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신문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필봉을 놓게 됩니다. 그런데 오직 교회만이 독재자의 항거하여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줄지어서 감옥으로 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는 교회에 한없는 찬사를 보냅니다. 여러분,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시대에도 교회는 세상에 좋은 영향을 많이 끼쳤습니다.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열여섯 명이 기독교인이었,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일 퍼센트밖에 안 됐던 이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독립운동을 이루어냈습니다. 정의로운 모습으로 이 세상 가운데 수많은 좋은 영향력들을 나타내 주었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세상의 소망입니다. 교회가 정의롭지 못한다라면 이 사회는 소망 없는 사회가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교회가 정의롭지 못한다면 다른 어떠한 기관이든 단체는 기대할 것조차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동방의 예루살렘이며 전 세계 가운데 가장 빠른 복음의 역사를 이뤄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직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에 보여질 때 정의로운 모습입니까? 세상 속에 살아가는 저들이 우리를 향해 손가락질하는 그 모습들이 그저 억울하게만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한 번 더 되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과연 하나님의 모습대로 내 모습은 정의로웠는지, 그리고 그 정의를 실천하며 살아왔는지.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내가 정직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는 자가 됩니다. 내가 정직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불의한 하나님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가운데 소망이 되기를 저와 여러분들을 이곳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이 삶 가운데서 하나하나 정의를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내 주변 이웃들에게 그 정의를 실천하며 삶으로 나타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이 세상은 교회를 통해서 소망의 빛을 보게 될 것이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찾게 될 것입니다. 정의를 통해, 그리고 그 정의를 실천함으로써 모든 세상 가운데서 소망이 되며 하나님의 이름을 모든 온 천하에 높여 올려드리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인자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자를 사랑하라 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 이웃과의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인자라는 말은 여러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자상하심, 친근함, 애정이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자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충성하는 것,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자비를 베푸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타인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진심으로 행하며 베푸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자기의 백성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항상 애를 쓰고 노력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구약 성경에 제시된 선민의 역사 곳곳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노력은 많이 반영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노력의 결정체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택한 백성에게 가장 필요하며 완전한 만족과 기쁨인 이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을 죄값으로 내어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희생과 베품은 다른 누군가를 위할 줄 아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 낭망하고 슬퍼하며 소외된 자들에게 우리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나아가야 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충성한다면 이웃과의 관계에서는 그 받은 은혜를 베풀고 나누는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이것이 바로 진정한 십자가의 사랑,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원하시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영혼을 위한 닭고기 수프라는 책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사회학과 교수가 자신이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숙제를 하나 내게 됩니다. 볼티모어의 유명한 빈민가로 가서 청소년 이백 명의 생활 환경을 조사하라는 겁니다. 학생들은 빈민촌으로 들어가서 청소년들을 조사해서 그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조사서를 만들고 제출하게 됩니다. 평가서는 대부분 동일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는 전혀 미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가난해서 그들에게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이 지나게 됩니다. 이 학교의 또 다른 사회학과 교수가 이 우연히 이 연구 조사서를 접하게 됩니다. 그 교수가 학생들에게 이 이백 명의 청소년들이 이십오 년이 지난 현재 어떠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조사해오라는 숙제를 내게 됩니다. 그런데 조사 결과 놀라운 사실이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그동안 죽은 아이 그리고 이사간 아이가 이십 명 정도 되었습니다. 나머지 백팔십 명 중에서 백칠십육 명이 대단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변호사, 의사, 사업가 등 상류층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교수는 놀라서 그 조사를 더 진행시키게 됩니다.
교수는 그들을 한 사람씩 만나서 직접 물어보게 됩니다. 당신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과연 무엇입니까? 대답은 모두 한결과 같았습니다. 여선생님 한 분이 계셨지요. 그분의 가르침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교사가 아직도 생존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교수는 수소문 끝에서 그 여교사를 찾아가 묻게 됩니다. 도대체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쳤기 때문에 이 빈민가의 청소년들이 이렇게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었습니까? 늙었지만 아직도 빛나는 눈으로 이 여교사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또 다른 이웃들에게 그 섬김을 실천한 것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주일날 예배의 자리에 빠지지 않고 잘 나오게 됩니다. 어떠한 분은 저는 기본적인 의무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가운데서 지켜야 될 의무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이러한 가운데서 받은 은혜를 더 나아가서 많은 이웃들에게 나누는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옆에 문제 있는 사람들에게 지나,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주고 어려울 때 도와주고 베푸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다시 주님 앞에 나아오게 된다면 주님은 그 모습을 더욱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에 따라서 주변 이웃들에게 그 은혜를 베풀게 된다면 그 섬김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체험을 통해서 또 다른, 또 다른 누군가에게 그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작은 실천 하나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을 체험케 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누며 섬김을 실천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세 번째 요구사항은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과 동행만큼 동일한 비중으로 하나님 앞에서 이 겸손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겸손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자신이 하나님의 피조물됨을 자각하고 인정하는 자만이 참으로 보일 수 있는 태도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는 자는 창조주 하나님께 자신의 어떠한 제물을 드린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비롯된 것이며 결코 그 제물로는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없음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알고 있는 자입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일 년 된 송아지든 천천의 숫양이든 만만의 강물과 같은 기름이든 심지어 그 태어난 장자라 할지라도 그 자체만으로는 하나님 앞에 내세우거나 그것만으로는 하나님 만족시킬 수 없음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서 보일 태도는 오직 피조물로서 창조주 하나님 앞에 겸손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겸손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했듯이 첫 번째 정의를 행하는 것과 둘째 인자를 사랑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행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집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자기의 의지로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시적이며 자기의 힘과 의지대로만 한다라면 이는 분명히 왜곡되거나 무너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며 지속적으로 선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려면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매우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려면 무엇보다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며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그에게 한결같은 은혜, 당신의 복된 뜻을 행하도록 더 크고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이 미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되 겸손하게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장익순 목사님이라는 분이 쓰신 예수와 동행하는 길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가다가 길을 잃으면 길 대신 예수께 물으면 되고, 가다가 목표를 잃으면 목표 대신 예수께 물으면 되니 우리 주 예수와 동행하는 길이 얼마나 좋은가. 일하다가 힘 잃으면 힘 대신 예수께 기대면 되고, 일하다 소망 잃으면 소망 대신 예수께 기대면 되니 우리 주 예수와 동행하는 길이 얼마나 기쁜가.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은 쉽지가 않습니다. 사단 마귀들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마음 가운데 항상 이 겸손이라는 말 대신 교만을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높이기보다는 나를 높이고 내가 한 일을 강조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더욱더 드러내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할 때 우리들의 모습을 되돌아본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이 시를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길 잃으면, 목표를 잃으면, 힘을 잃으면, 소망을 잃으면 겸손하게 주님께 구하고 겸손하게 주님께 기대어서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하나님 앞에 헌신 다짐하시는 사남선교회 회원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무엇을 가지고 가야 하나님께서 그들을 열납하시겠는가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무엇이 선한 것인지를 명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공의를 행하는 것, 인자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우리 손 안에 들어있는 것은 그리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행동, 행동으로 표현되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는 자들로부터 어떤 외적인 선물보다는 하나님을 즐겨 섬기고 이웃들에게 정의를 행하며 사랑으로 섬기는 그 겸손한 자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혹시 곡성이라는 영화를 알고 계십니까? 이 영화는 극중에 잔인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샤머니즘의 내용을 다루고 있어서 별다른 기억이 많이 남지 않지만 뭣이 중헌디라는 이 유명한 대사만은 기억하실 것입니다. 전라도 사투리인 이 뭣이 중헌디는 무엇이 중요합니까? 라는 이 표준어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악으로 뒤덮인 이 존재의 공격적인 메타포로 사용되어지고 있지만 실제로 이 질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야 되는 질문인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모든 것 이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일상의 삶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의 자리임을 기억하시면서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을 지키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그리고 또 사남선교 회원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바라볼 수조차 없는 연약한 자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게다가 우리가 아버지 앞에 예배 드리러 나올 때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한 번 더 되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더욱더 감사합니다. 빠르게 흘러가는 이 시대 가운데서 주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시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분주하고 강팍한 마음으로 또 코로나십구라는 또 이 질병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만 그렇지 못하는 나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주님께 용서를 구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이웃들을 더욱더 잘 섬기며 그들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더욱더 정의롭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오늘 하나님 앞에 헌신 다짐하는 사남선교회 회원들 삶 가운데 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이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더욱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남선교회 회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어서 늘 항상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